따라오세요. 그 자리 주세요. 그때 옆에 조금 밟고 옆으로 가버려요. 뒤로 가버려요. 이렇게. 뒤로 가버려요. 내가 뒤로 가버려 갑니다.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 그 동작 한번 해보시려고? 다섯, 여섯, 하나. 아니, 예를, 예를 들어서요. 자, 여기 들어와서 한번 해보세요. 자, 들어와세요. 옆으로 처음에는 맞아요. 처음에는 맞아요. 아니, 처음에는 맞아요. 처음에 맞아요. 자, 그때 그냥 하세요. 근데 처음에 해요. 그냥 해요. 손 앞으로.
뒤로 가는 거죠.
아니지.
두 번은.
뒤로 다시.
두 번 더 들어가야 돼요.
그렇지, 이렇게 가봐요. 예를 들어서 바로 이렇게 됐어. 하나, 처음에 말고, 그럼 박자가 그렇지. 그냥 발 가면서 따라가버리고. 이렇게. 돌리세요. 네. 발 못해야 되겠다, 그죠? 응, 거기 때 해줘야 된다. 그죠? 칠 번 안 해줘도 돼. 네, 탁 들어가. 어, 몸을 오지 말고 그대로 박자 밟아요. 자, 한 개 있어야 되네. 됐어요, 그냥. 다시 우회전 한번 하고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, 이, 삼, 사, 다섯, 여섯, 하나, 그대로 있으면 돼요. 한 번만 하고. 일, 이, 셋, 넷, 다섯, 다섯, 뒤꿈만. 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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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자, 힐, 골자, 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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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자, 골자, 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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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자, 힐, 골자. 다음 테니까 가고 손 완전히 뒤로 가세요, 몸이. 그렇지. 자, 이렇게 몸이 앞으로 오면 안 됩니다, 박자가. 처음에 따라야지. 돌렸으니까. 그렇지, 돌렸잖아. 예.
이렇게 고복, 고복거리냐.
좀 편하게. 그럼 됐어, 됐어, 됐어. 한 바퀴 더 돌리자 상관없어요. 칠 번 하고 이 번 하면 해야지. 그럼 그 자리에 있으면 됩니다. 다시 연결하면 또 돌리면 또 칠 분이 되니까. 이렇게 자꾸 뒤로 가면 돼, 이렇게. 다시 뒤로 뒤제끼고, 절로 가야 돼요. 왼쪽 따라와야 말아주세요. 자, 다시 완전히 뒤로 주세요. 완전히 뒤로 주세요. 봐요. 자, 손 다, 이거 가요, 가요. 계속. 이 손을 들어버려야 돼요. 옆으로 부딪히면 진짜 이렇게. 들어가고 더 멀리 가요. 이렇게 그래, 손 잡아야 돼요. 다시 뒤로 완전히 누워요. 발만 뒤집어 가요. 좀 많이 멀리 따라와야 돼요. 이렇게 뒤에 뒤로 가기 쉽잖아요. 봐봐요. 이렇게. 그렇죠. 이때는 상체가 뒤로 가면 돼요. 뒤꿈만 딱 밟고. 뒤꿈만. 그렇지. 이렇게 밟고, 뒤꿈만 잡아. 이거는. 힐만. 다리 펴요. 쭉 밟아요. 밀어주면서, 밀어주면서. 자, 다리 또 기다리고. 기다려요. 힐선 땡기면서 와서 걸어요. 딱 걸기만 해요. 내가 지나갈 때 이 손 하면서 반동을 딱 줘야 돼. 이렇게 빨리 가버리면 안 돼. 내 발이 뒤로 가면 그때 자, 자, 이, 삼이 돼요. 그럼 땡기면서 사, 오, 사, 오, 육, 일, 육, 일. 그러면 이 이때부터 삼, 사 이제 연결하면 돼. 따라가요. 계속 따라가요. 자, 또 절로 가야 돼요. 저쪽 뒤로 가가 앞으로 가야 돼. 앞으로 가야 돼. 앞으로 가야 돼. 이렇게 손을 당기면서 이렇게 막 딸려오잖아요. 이거 봐봐. 그 다음에 자, 공, 자, 공, 자, 공. 이렇게 가지마. 발만 통 뛰어가요. 그렇지. 셋, 넷. 칠 번 가면 돼. 칠 번. 네, 잘했지요. 우회전 가면 됩니다. 얼굴 뒤로, 저, 저, 공, 자, 공. 또 나가버리네. 한 번 더, 한 번 더 돌아요. 그럼 더 나가. 허리 더 돌아 나가야지. 허리 딱 뒤를 막아야지. 아이고, 그렇지. 음. 자꾸 발이 빨리 나가버리면은, 음, 그럼 되지. 아이. 다시 이제 연습을 준비해봐야지. 자, 이렇게, 이게, 이게, 이렇게 일 번입니다, 이게. 자, 예를 들어서, 자, 이 번, 이 번 잘 못하겠어. 그 다리 있어요. 옆으로 해봐요. 이렇게. 자, 자, 또 그다음 뒤로. 이건 옆으로. 이건 옆으로. 그 다음에 여자가 자유자만 자꾸 지키면 돼요. 이건 뒤로.
한 번은 위로, 한 번, 한 번은 계속 나가고,
이쪽으로는 옆으로. 이렇게, 이렇게, 그렇죠. 그럼 이때는 뒤로. 그래야 이제 뒤로 가고 싶으면 발을 돌려버리면 뒤로 가는 거예요. 이렇게, 이렇게 옆으로 하면 돼. 이렇게, 이렇게 하고 좀 당겨버려.
바로 나가라.
그렇지. 이쪽에서는 무조건 이렇게 바로 나가주는 거. 그쪽에서는 무슨 직선을 놓고 제자리 맞기도 하고. 그렇죠. 그럼 다시 들어가야 돼요. 자, 이거 뭐 밑으로 들어가면 더 좋고. 너무 깊이 들어가네. 너무 깊이 들어가. 이 들어오는 거 깊이 들어가면 안 돼. 손 잡았을 때만 깊이 들어가는 거예요. 근데 무슨 정상적으로 가볼게요. 아직까지. 이 번 박자만 하면은 또 그런 동작들이 또 없어져 버려. 그래서 이렇게 다시 다시 크게 이런 동작들 다 볼게요. 이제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 거지. 두 번 박자만 하고 뭐 초보자만 하고 놓을 거예요. 그거 알잖아. 응? 한 번. 발만 딱 얇게, 얇게 걸고 발 멀리 걸어요. 발 딱 걸어. 기다리고 있어야 돼요. 자, 다리를 걸고는 기다리는데 내가 뒤로 물러가는 거 보이죠? 그 당겨가면 돼. 당겨가요. 막 가요. 막 가야 돼. 막 가요. 가요. 막 이때 기다리고. 내가 또 발을 가야 돼. 그러면 또 따라와요. 발 밀어주면서 따라와요. 또 기다려야 돼. 내가 가고 나면 이렇게 손을 당기기만 해야 돼요. 당기고 그다음 딱 셋이 한 번 더. 한 번 더. 이거 빨리 바꾸면 안 됩니다. 발을 딱 걸어야 돼. 이제 한 번 더. 발만 딱 걸어요. 발만 딱 걸어. 발만 딱 걸고 기다려. 내가 걸고 나면 치고 건너가야 돼. 치고 건너가야 그래야 발이 이렇게 얘하고 딱 이렇게 만나는 거예요. 먼저 밟아버리면은 이게 턴이 안 나가. 잘했어요. 따라오고. 세대 이제 이 손 올려버리면 돼, 이렇게. 오 번 하러 갈 거니까. 이거 보세요. 자, 자세 뒤로 오고. 들어오면서 손 바꿔요. 뒤로 물러가요. 또 막 나가, 막 나가. 그렇지. 내가 이렇게 갈 거예요. 여자 걷는 것처럼. 이렇게. 빨리 이렇게. 자, 셋, 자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. 육 번이 정상으로 박자 하면 됩니다.
십 번 우회전 갈게요, 우회전. 일단 우회전. 그 자리 기다려야 돼요. <laughs> 그 자리 막자 돌리는 거는 좀 더 기다려야 돼. 내가 오늘 좋을 때 손을 잡아야 되니까. 아예 손을 만들고, 그때 두 개를 시작. 둘, 셋, 넷. 손 잡고 난 다음에 다리 움직이는 거예요. 시작. 여자 돌릴 때는. 예? 좀 쉬고 해야 돼. 통, 자, 자, 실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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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실선, 자, 발 또, 세 번, 발 두 개, 다리만, 다시, 다시. 옆으로 딱 걸고, 이, 어깨 뒤로 완전히 뒤로 누워요. 이렇게, 이 구분 하나 하면 됩니다. 쿵, 자, 쿵, 자. 이렇게 발 멀리 따라가면 여자가 이렇게 뒤로 이렇게 제자리 딱 있어요. 손 이렇게, 이렇게, 손 바꾸면 여자가 이렇게. 베푸기는 안 돼도 막 이렇게 가겠지. 손 나와버리고 못해. 쿵, 자, 쿵, 자, 여섯 번 하면 되겠죠. 이렇게 손 이렇게 걸고 다 자리 잡고 그 자리. 이렇게, 이렇게 해서 손 이렇게 만들어 다. 그리고 다시 돌아버리고 확 들어. 바로 돌아버려야 돼요. 이렇게 하고, 이 손을 밑으로 이렇게 똑같이 해야 돼요. 응? 손을 조금 약간 반동을 돌아버려. 기다렸다가 기다려. 잘했어요. 조금씩 조금씩 나오는 이제 자세가 뒤로 있고. 쿵, 자. 십일 번 하면 되잖아. 이렇게 발목, 발목, 발목. 너무 가깝잖아요. 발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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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목. 그렇지. 네. 그래서 쉬면 돼. 자, 어깨 뒤로 항상 어깨 뒤로 있고. 다시 우회전. 수시로 우회전 해줘요. 또 나와버리면. 손 더 돌아야 돼. 한 번 더 돌아. 그렇지. 그것도 이제 들어가 정신 바짝 차리고 기다려야 돼. 그렇지. 힘을 받아야 기다려야지. 다시 자꾸 나가버리잖아. 그래서 딱 잡아야 그래야지. 수업하지. 그래야 길을 막잖아요. 그죠? 그럼 지금 십 분 가면 됩니다, 이제. 여기서는, 그렇지. 손 들으세요. 이렇게, 가다 십 번 바로 가는 거야. 이렇게, 다시, 다시. 음. 이거도 다시 한번 걸으신다. 하면 안 돼, 이렇게. 쿵, 자. 이번에 이렇게 해가지고, 이번에는 십 번이 아니고, 뒤로 가는 스텝, 뒤로 가는 스텝, 앞으로 가는 스텝. 이거 뭐라고 하냐면 두 바퀴라고 그래요. 여자 두 바퀴 돌리는 거예요. 이제 다시 뒤로 가지, 또 뒤로 가지. 이제 앞으로 움직이는 거야. 이때 이때 돌리기를 반대로 앞으로 이렇게 하고. 이때는 봐. 좀 제자리에 있어요. 제자리 안 바빠요. 이게 오히려 더 엄청 시간이 많은 바빠요. 그래서 이때부터 우양 시작. 우양, 우, 우양, 우. 제자리에 돼요. 움직이면 안 돼요. 내가 이거 오면 그때 빠져나오면 돼. 이, 이, 삼, 사, 오, 손 들어보세요. 이렇게. 들어, 이렇게 들어봐. 손 바꿀 시간을 주지 마. 또 나가버리면 돼. 그리고 다시 십일 번으로 가. 우리 십일 번으로 가. 됐어요. 이거 우회전 들어가 버리면 돼. 이렇게 몸 뒤로 있고. 응. 그냥 풀려야 되는데, 다시 돌아보시고. 손 딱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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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맞아, 맞아. 그래서 잘 중심을 못 잡고 또 비켜버리면 한 바퀴 더 돌려야 돼.
정말 잘죠? 손 허리도 들어볼게요. 들고 한 번 더. 자, 이때부터 그렇지.
그런 사랑이
자, 손 이렇게 따라하는 자리. 이렇게, 예. 이렇게 만들어. 다시.
그때 지금도 그날처럼
손 바꾼 다음에 나와요. 이 손을 들고 있는 거예요. 바로 삼 번 갑니다. 멀리 멀리 당겨요. 못, 못 벌어졌잖아.
어,
이봐, 그렇지. 갑자기 들어가야 돼. 다시.
바라볼 수
점점 벌리면 다리만 벌, 좀 더 멀리. 이렇게 있어야 돼. 손은.
있지만
치고 삼 해자. 치고 삼. 이걸 움직이면 안 됩니다. 당겨봐요. 아, 당겨, 아예.
하루
당기면 당겨 움직이지 말라니까 봐봐요. 당기니까 내가 걸리는 거 보이죠? 그때 이 두 개 같이 가요.
생각하기 위해
이제 이, 이게 이렇게 하면 상관없어. 이하고 두 개를 같이 가고, 이때는 연결해야 돼. 이때 연결하고 이거까지 연결해야 돼.
잊어야 먼 날,
그러니까 사 분만 기다렸다가, 이때도 또 연결해야 돼. 이때 삼이 뭐다. 내가 체중 받고 가는 거지. 이때 사, 오 해요. 사, 오, 육, 일은 없어.
먼 날, 먼 날,
내가 가야 돼. 손 멀리. 이, 삼, 사 움직여야 돼.
나 그대 보고
다시 멀리. 그렇지. 다시. 삼만, 삼만, 삼만. 다시 한 번 더. 또, 또 연결해야 돼. 또. 삼만 해야 돼. 삼만, 삼, 삼, 삼. 이때는 발 걸어야 돼. 아무도 안 돼. 아무도 발. 자, 이때는 왼발이 가면 안 돼. 이때 박자를 밟으면은 별로 못 가는 박자입니다. 봐봐. 또 기다려, 기다려. 내가 이렇게 가야 돼. 어, 봐봐. 이때 걸어요. 가면서 가요. 이때 이렇게, 이렇게. 들고 와야 돼. 같이 이발 기다려. 이발 기다려야 돼. 자, 손 들어 걸어요. 자, 끝까지 들어요. 자, 당기면서 여자 가는 여자는 터치요. 터치 늘려. 그러고 들어오면 돼요. 천천히. 이쪽 손 들어보면 돼. 멀리, 멀리. 발 멀리. 요 발 모으러 오면서 손을 바꿔요. 이렇게 바꾸면서 뒤로 흘러가요. 하나만 가. 이걸 가면 안 됩니다. 이거는 한 번이 나올 때 치고 가야죠. 치고 가요. 그럼 난 얘를 뭐 여자에 똑같아요. 이렇게. 혼자 갔어요. 혼자 갔어요. 나 상관하지 말고. 이렇게 손이 너무. 이게 그렇게 계산하면 안 돼요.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다가 손에 기다려요. 봐봐. 이렇게 제가 할 때는 이렇게 해봤잖아요. 이렇게, 이렇게. 근데 봐봐. 얘가 그런 스텝을 안 밟기 때문에 무조건 서 있어야 돼. 봐봐. 제가 여기 오는 거 보이죠? 이때 여기 오면 그때 이렇게 조금만 따라오면 돼.
내 모든 것 주었네.
벌리지도 말고, 옆으로. 그렇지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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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와주는 거예요. 이건 체중을 바꿔봐요. 자, 발 나오면 안 돼요. 체중 바꿀 때 얘가 여기로 올라갑니다. 그때 두 개를 같이 모아요. 다시 이때는 벌어지면 안 되고, 다시 하면 이렇게 와야 돼. 이렇게 와야 돼요. 요거는, 요, 여자가 이런 스텝 밟으면, 그렇지.
지금도
요거는 내가 똑같은 스텝 밟아줄 때는 그렇게 벌어지는데, 내가 이런 스텝 밟은 거는, 요런 두 개를 같이 모아버려요. 기다려줘야 돼, 기다려. 기다려줘야 됩니다. 내 기다리 가면은 그때 다시, 자, 다시 한번 볼게요. 자, 자, 기다리게 했었죠. 기다리게 했었죠. 들어와야 되는데 못 들어왔어. 그럼 다시 일 분 다시 가면 발마 걸어요. 오 분 다시 올게요. 어디까지? 어디 오면 발마 걸어요. 이, 삼, 사, 발마 걸어요. 자, 발 따라오면 손 바꿔요. 발 뒤로 가세요. 일만 가면 그렇지. 이는 가면 안 됩니다. 치면서 가세요. 자, 치면서 손 바꿔. 삼,